안녕하세요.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 유입니다. 오늘도 저의 십구 년의 주식 경험과 노하우로 만든 검색기에서 검색된 종목들 중 트레이딩이 가능한 자리에 와 있는 관심 종목 알려드리고 패턴들을 공부해서 보다 높은 수익을 올리시길 바라는 마음에 만든 영상이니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아, 그리고 아직도 그 저를 사칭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요. 카톡에서 오픈 채팅방이죠. 오픈 채팅방에서 스티브 유나 스티브 유 인베스트로 검색을 해서 나오는 방들은 저를 사칭하는 방으로 제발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왜냐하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검색을 통해서 방이 검색되지 않게 좀 설정을 해둔 상황이기 때문에 제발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사랑회원 가입하신 이후에 커뮤니티를 통해서 입장 가능한 단톡방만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, 어, 공유했던 관심 종목들이 어떤 방향으로 갔는지 간단하게 확인해 보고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공유했던 관심 종목은요, 어, 비츠로테크고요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시월 육일이죠. 예, 이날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고요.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거래량이 좀 줄면서 예, 주가는 크게 빠지지 않고 좀 횡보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죠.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드렸던 부분은 다시 한번 요 앞에, 부-, 앞에 부분처럼 이렇게 좀 지지하는 척 하다가 다시 한번 빠질 수 있는 부분을 좀 조심하셔야 된다고 좀 설명을 좀 드렸었고, 그리고 나서 이제 다행히 앞에 모습처럼 다시 한번 거래량이 줄면서 좀 크게 빠지는 모습은 보여주지 않았고요. 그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십육 점 사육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했었고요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오늘 이제 제가 다시 한번 어, 좀 피드백을 좀 이제 아홉 시 그 오십육 분경에 다시 한번 좀 피드백을 좀 해드렸어요. 그리고 나서 운이 잘 따라주면서 예, 이십육 점 사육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하는 좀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. 어, 비츠로테크 같은 경우 요 앞부분에서도 이렇게 급등을 하고 나서 윗꼬리 달리는 캔들이 나왔었죠. 그리고 나서 그 다다음날, 다다음 날까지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좀 패턴이 좀 나왔었기 때문에 어, 내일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, 예, 좀 관심 종목에 넣어 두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비츠로테크 같은 경우는 요 앞부분에서 어, 이제 그 초전도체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었고 핵융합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었죠. 그런데 이제 최근에는 예, 중입자 예, 치료 관련돼 가지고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요. 어, 오늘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됐던 이유는 어, 세브란스 병원에서 연내 회전형 예, 중입자 치료기 두 대를 가동할 것이란 좀 얘기가 나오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, 예, 모비스고요. 어, 모비스 같은 경우는 어, 제 파트너인 이제 그 모네님께서 오늘 장 시작 전에 예, 장 시작 전에 올려주셨던 종목이었고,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. 어, 모비스 같은 경우도 앞에서 좀 설명을 좀 드렸듯이 어, 비츠로테크와 같은 이제 최근에는 어, 이제 그 중입자 치료 관련주였고, 요 앞부분에서는 이제 그 초전도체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었죠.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상한가를 간 이유는 어, 이제 백억 원 규모의 자기 사채 예, 소각을 결정했다는 공시를 좀 했어요. 지금 이제 그 소각 목적은 주주가치 이제 희석 요인인 예, 요인 제거를 통해서 주주가치 증대를 좀 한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고요. 앞에서 이제 좀 설명을 좀 드렸듯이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세브란스 병원이 연내 회전형 중입자 치료기 두 대를 가동할 것이란 부분에 좀 부각이 됐었고, 이제 모비스 같은 경우는 중입자 이제 가속기 관련돼 가지고 핵심 부품을 독점적으로 좀 공급하고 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, 이브이 예, 첨단 소재고요. 어, 이브이 첨단 소재 같은 경우도 오늘은, 오늘도 좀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좀 보여줬죠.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제 파트너가 이제 시월 십이일 그리고 십삼일 그리고 오늘 예, 아홉 시 이십삼 분경에 좀 피드백을 드렸었어요. 그리고 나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좀 보여줬었고, 그리고 나서 예, 다이나믹 디자인, 예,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오늘, 아, 오늘이 아니죠. 예, 시월 십이일에 예, 올려주셨었고, 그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 이십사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고, 그리고 이제 앞에서도 제가 한번 설명드렸었던 종목이긴 해요. 어, 잠시만요.
예, 아이엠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그 시월 십일, 십이일, 십삼일, 예, 그리고 이제 십육일에도 어, 제 파트너가 이제 그 단톡방에 좀 올려줬던 종목으로 좀 설명을 좀 드렸었죠. 오늘 같은 경우도 이십사 점 팔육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하는 좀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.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. 어, 금강철강. 제가 이제 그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십삼 일 날 제가 이제 같은 섹터로 좀 설명을 좀 드렸었죠. 뭐 금강철강, 대동스틸, 그리고 문배철강, 부국철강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예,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재료로 제가 저번 주에 좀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, 어, 시월 이십일로 좀 예정이 되어 있어요. 예, 에이아이 반도체 같은 경우도 대중국 관련돼 가지고 미국과 유럽이 뭐 추가적으로 제재, 그리고 그 철강 쪽으로는 관세 얘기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재료가 좀 부각이 된다고 하면, 예, 금강철강, 철강 관련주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좀 섹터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시월 십날 어 이제 그 이팔 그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관련돼 가지고 이제 그 시월 십날 제가 이날이죠. 예, 좀 이제 그 시장에서 유동성이 좀 많이 좀 빠지는 상태고, 어, 새로운 좀 테마가, 어, 신선한 테마랑 이제 시장에 좀 테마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섹터로 제가 설명을 좀 드렸었죠, 드렸었었죠. 뭐 스페코, 빅텍, 휴니드, 뭐 흥구석유, 한국석유, 뭐 국동유화, 지에스이, 뭐 대성에너지, 그리고 미래생명자원까지. 예, 이렇게 제가 십날 그 설명드리고 나서 운이 좀 잘 따라주면서 좀 좋은 흐름들을 좀 보여줬어요. 이런 부분들도 이제 그 좀 그 테마적으로 좀 생각을 하시면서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이팔 이제 그 이스라엘 그리고 팔레스타인 이제 전쟁 관련된 부분들보다 좀 더 이제 좀 더, 예, 좀 이제 강력한 이제 재료들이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 당분간은 좀 이런 재료들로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 좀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이제 뭐 바이든 대통령도 이스라엘로 좀 간다고 했죠. 뭐 휴전이 되거나, 예, 예를 들어서 뭐 좀 소강 상태가 된다고 하면 좀 이제 좀 급락을 좀 할 수 있는 섹터이기 때문에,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설명드리는 이유는 좀 이제 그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죠. 대부분의 종목들이. 예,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 종목들을 좀 대응을 하실 때는 비중을 쪼개고 쪼개서 좀 대응을 하시고, 그리고 실시간 좀 대응 가능하시고, 예, 그리고 이제 손절을 좀 칼같이 잡아서 빠르게 좀 대응하실 수 있으신 분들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, 그러면 지금부터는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오늘의 관심 종목은요, 어, 레인보우 로보틱스고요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예, 로봇 관련주죠. 예, 로봇 관련주로 최근에 어, 엄청난 흐름을 좀 보여줬어요. 이렇게 길게 놓고 보면 예, 이렇게 몇 개월 동안 저항이 됐던 자리들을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돌파를 좀 돌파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죠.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없이 흘러내리다가 현재 이제 예, 육십일선 부근을 이탈했다가 다시 한번 예, 돌파한 이후에 좀 지지를 시도해주는 모습인데, 요 앞부분에서도 보는 것처럼 요 앞부분에서도 급등 이후에 거래량이 없으면서 흘러내렸다가 다시 한번 육십일선 부근에서 지지를 좀 해주고 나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죠. 그렇기 때문에 요런 자리에서 다시 한번 좀 지지를 해준 이후에 다시 한번 예, 전고점을 좀 시도하러 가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이제 삼성전자 예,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죠. 이제 그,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 관련돼 가지고 삼성전자가 예, 지분을 좀 획득하는 부분이 예, 이제 삼성전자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, 예, 가온그룹이고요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최근에 갑자기 이제 로봇 관련주로 크게 부각이 좀 됐었죠. 이제 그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그 자회사 케이퓨처테크가 케이티와 인공지능 에이아이 실내 배송 로봇 공급 계약을 좀 체결했다는 부분이 예, 케이티 관련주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좀 차트적으로 좀 보셔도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급등 이후에 예, 거래량이 없으면서 좀 낙폭이 좀 과대했었죠. 좀 지수가 크게 흔들릴 때 좀 낙폭이 좀 과대한 모습이었고, 오늘 같은 경우 슬쩍 이제 거래, 대량 거래량은 터지지 않았는데 현재 이제 이십일선 부근에서 좀 지지를 시도해주고 있는 모습이죠. 요런 자리에서 어, 거래량이 없으면서 좀 흘러내린 자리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십일선 요런 자리들, 그리고 백이십일선도 있죠. 요런 라인 이탈하지 않고 잘 지켜준다고 하면 다시 한번 기술적인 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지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, 예, 가온칩스고요. 어, 가온칩스 같은 경우는 어, 이제 뭐 가온그룹과 좀 이름이 좀, 예, 이름이 좋죠. 가온그룹 뭐 가온칩스 이름은 좀 좋다고 생각이 들고, 가온칩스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이제 암, 어, 이제 그 암 상장 관련돼 가지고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이었죠. 이제 뭐 암은 이제 이미 좀 미국에 좀 상장을 한 상황이고, 이제 그 가온칩스 같은 경우는 암의 그 디자인 파트너 공동 연구 개발 실적을 좀 보유하고 있다는 부분이 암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었고요. 이 회사는 이제 뭐 그리고 삼성 관련주로도 예, 국내 이제 디자인 솔루션 파트너 중, 예, 삼성 파운드리에 쓰이는 팹리스 중, 예, 팔십칠 퍼센트가 고객사를 둔 이제 삼성전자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차트적으로 보시면 요 앞부분에서 거의 거래량이 없으면서 흘러내렸었죠. 암 관련돼 가지고 이렇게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는가 하더니 좀 흘러내리다가 현재 이백사십일 선을, 아, 백이십일 선 부근에서 이탈을 했다가 다시 한번 돌파를 하고 현재 좀 지지를 해주려고 하는 모습이죠. 요런 자리에서 다시 한번, 어, 이십일 선도 저항을 좀 막고 있는 자리인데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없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요런 자리도, 예, 한번 시도하러 갈 수 있는 좀 패턴으로 보여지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, 예, 네오셈이고요. 어, 네오셈 같은 경우도 이제 그 가온칩스랑 같은 이제 관련주로 알고 계시면 되겠죠. 뭐 네오셈, 어, 네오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전에 국내 이제 양대 S사를 좀 뚫었다는 얘기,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좀 뚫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삼성 에스디아이 관련돼 가지고, 예, 스텔란티스, 예, 미국 이제 인디애나, 인디애나주 합작 법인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좀 됐었고요. 이제 그 네오셈을 추가적으로, 예, 또 파두 관련주기도 해요. 예, 파두, 파두 관련주로도 어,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뭐 네오셈 같은 경우는 메모리 이제 반도체 제조 공정 중에서 제품의 성능과 신뢰성 검사를 하는 장비를, 예, 만드는 회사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차트적으로 이 앞부분에서 엄청난 흐름 보여주다가 최근에 거의 거래량이 없으면서 흘러내렸죠. 그리고 최근에 이백사십일 선 부근에서 지지를 시도하고 나서 다시 한번 오늘 좀 머리를 들면서 이십일 선 부근을 다시 한번 좀 돌파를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죠. 그럼 요런 라인들 지지한 이후에 다시 한번 좋은 흐름 좀 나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, 엑스게이트고요. 어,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 이제 뭐 그 다 아들 아시겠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엄청난 흐름을 좀 보여줬어요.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도 계속적으로 이제 양자 기술, 예, 뭐 보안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고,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뭐 에스케이텔레콤, 케이티가 찜한 어, 회사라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고, 이제 가상 사설망 암호통신 일 위 기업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
어, 이제 뭐 주요 고객으로는 에스케이 쉴더스, 그리고 이마트 이십사, 그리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등이 좀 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고, 그 앞에, 부-, 앞에 부분에서 이제 뭐 초전도체 관련돼 가지고 양자 컴퓨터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여기서 이제, 예, 거래량이 거의 없으면서 최근에 갑자기 거래량이 줄면서 현재 뭐 백이십일 선, 육십일 선 부분까지 좀 빠졌죠. 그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이 차트를 좀 살리려고 하는, 예, 이런 요 앞에 있는 이런 캔들들이 좀 나왔어요. 요런 캔들들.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, 예, 이런 자리에서 요런 윗꼬리들 전고점을 한번 시도하러 가는 좀 패턴이 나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지금부터는 사랑 회원 혜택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첫 번째는 저와 이제 제 파트너가 함께 장중에 급등하는 종목들의 예, 초반이나 눌림을 잡아서 드리고 있어요. 장중이나 이제 마감 후에 포착되는 이제 수익 종목들의 설명과 이제 차트를 좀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정말 제 파트너와 함께 사랑 회원님들께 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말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고, 어, 차트 부분, 재료적인 부분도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장 시작 전에 오전 여덟 시 이전에 추가 관심 종목들을 올려드려요. 이거는 하루에 뭐 한 종목이 될 수도 있고 여러 종목이 될 수가 있어요. 이제 전일 장 이후에 예, 뭐 뉴스나 재료가 나오면서 당일에 이슈가 부각되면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나 차트적으로 직장인들에게 이제 안정적으로 매수를 해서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눌림자리에 있는 종목들을 좀 드리고 있고요. 어, 차트적인 부분을 좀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재료적인 부분도 예, 추가가 되겠죠. 그리고 이제 길목을 지키는 예, 좀 매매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도 좀 중요한 부분인데, 자신의 이제 매매 기준과 원칙을 잡을 수 있게 도와드리는 여러 개의 동영상 강의가 있어요. 즉 이제 매수, 매도, 예, 손절 타이밍으로 시작을 해서 가장 중요한 멘탈, 마인드에 대한 여러 가지 강의 영상들이 좀 있어요. 십구 년에 이제 주식 노하우가 들어있는, 예, 강의 영상들로 주식 매매의 핵심 영상 강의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네 번째는 매일 이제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오늘의 관심 종목의 심화 차트, 공부 영상, 설명 영상을 매일매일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. 자신만의 이제 그 매수 매도 그리고 손절 타이밍을 잡는데 좀 도움이 되실 거라는 거 제가 감히 좀 설명을 좀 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는 어, 사랑회원 멤버십을 십이 개월 가입 유지하시면 어, 십구 년의 노하우로 만든, 예, 검색식 여섯 개를 좀 제공해 드려요. 이 검색식을 좀 만들 당시에는 검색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영상이나 자료들이 없었어요. 그래서 이제 몇 개월을 정말 증권사에 문의하고 싸워가면서 계속적으로 좀 만들었어요. 왜냐하면 서로 이제 뭐를 만들어야 되는지 설명을 말로 설명이 안 되다 보니까 그쪽에서도 짜증내고 저도 짜증내고 좀 언성이 높아지면서 좀 언쟁을 벌여가면서 힘들게 만든 검색기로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요 부분, 예, 여섯 번째, 예, 여섯 번째 같은 경우는, 예, 장 시작 전에 이슈와 뉴스, 예, 급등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. 전일장 이후에 이제 뭐 그 당일 새벽이나 부각이 될 수 있는 재료와 뉴스 관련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. 이것만 보셔도 당일 이제 트레이딩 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고 좀 생각을 할 정도로 좀 자세하게 좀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는, 예, 단톡방이 있어요. 예, 고수분들 좀 많이 계시고 자신만의 이제 노하우 공유해 주시고 실시간 뉴스와 정보 정말 분위기 좋으니까, 어, 단톡방을 통해서, 예, 좀 이제 좀 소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여덟 번째는 전화통화가 가능해요. 예, 전화통화로 이제, 어, 주식이가 좀 어려우신 분들 주식 하시는데, 예, 주식 하시는 데죠. 예, 주식 하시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으신 분들들, 그리고 예, 고민 있으신 분들을 좀 상담을 해드려요. 근데 제가 좀 일찍 자고 일찍 예, 일어나는 편이어서 예, 너무 좀 늦게는 좀 곤란한 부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정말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어, 한, 이제 정말 그 함께 좀 공부를 하시면서 뇌동매매가 아닌, 예, 질 좋은 계획적인 매매를 정말 하시면 좀 좋겠지만, 예, 제가 아니어도 돼요. 예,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꾸준하고 성실하게 여러분들에게 도움 줄 수 있는 곳을 찾아서, 예, 공부부터 우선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좀 생각을 하거든요. 예, 여러 차례 이제 뭐 이메일을 통해서, 예, 정말 뭐 죽겠다고 하시는 분들, 도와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안타까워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니까 좀 함께, 예, 좀 이제 공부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사랑 멤버십은 어, 이제 그 하루에 사천 원 정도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조-, 좋을 것 같아요. 예, 커피 한 잔 이제 안 드시고 건강을 위해서 이제 양보하신다는 마음으로 주식 공부를 하셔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과 좀 원칙을 만드셔서 평생 계획적인 질 좋은 매매를, 어, 위해서 함께 좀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그러면 지금까지 사랑회원 혜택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렸어요. 오늘도 이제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제가 더욱더 노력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 드릴 수 있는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정말 감사합니다.